이천이십육 년형 맥 픽업트럭은 강인함과 기술력을 동시에 갖춘 새로운 세대의 하이엔드 트럭으로 첫인상부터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외관은 브랜드 특유의 파워풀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된 직선 라인을 더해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했다. 커다란 프론트 그릴은 크롬 처리로 더욱 웅장해졌으며 양옆에 배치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를 넘어 야간 주행에서 뛰어난 시야 확보를 지원한다. 차체는 고강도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안정성을 대폭 끌어올렸고 넓어진 휠 아치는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견고한 모습을 보여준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맥가 가진 본연의 힘이 빛을 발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업그레이드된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낮은 알피엠에서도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며 무거운 화물 운반이나 험지 주행에서도 거침없는 힘을 보여준다. 새롭게 적용된 십 단 자동 변속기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변속 충격이 적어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며 새로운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토크 배분을 조정해 안정성과 적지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 또한 오프로드 모드, 토우 모드 등 다양한 주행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제공한다. 실내는 외관과는 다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한다. 넓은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잡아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하며 조작은 직관적이면서도 반응성이 뛰어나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고 더 넓어진 레그룸과 헤드룸은 중대형 픽업트럭 중에서도 수준 높은 공간감을 제공한다. 실내 수납 공간은 공구, 장비, 일상짐까지 모두 수용할 수 있게 최적화되어 있어 실용성에서도 부족함이 없다. 가격은 이천이십육 년형 맥 픽업트럭의 장점과 기능을 생각하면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트림에 따라 다양한 옵션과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 목적에 맞춰 구성할 수 있다. 강력한 외관, 믿을 수 있는 성능, 그리고 한층 고급스러워진 실내가 조화를 이루며 이 트럭은 일뿐 아니라 라이프스타일까지 만족시키는 다목적 모델로 자리 잡을 것이다.